이번에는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일본 스가 총리와의 한일 정상회담이 가장 뭐 외교적으로는 음. 뜨거운 이슈로 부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난번 영국에서 열린 지 세븐 회의에 참석해서도 한일 정상회담을 어떻게든 성사시키려고 노력을 했지만 스가 총리가 일 분 만나고 가버렸지 않습니까?
음, 예.
김정숙 어, 여사까지 대동해서 가서 좀 만나자고 했는데 뭐 잠깐 이렇게 음. 약식도 아니고 뭐 서서 스탠딩으로 하는 그런 뭐 회담조차도 거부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일부 언론 보도는 이십삼 일 도쿄올림픽이 개막되는데 이십삼 일 개막식에 참석하고 일박 이일 일정으로 어, 일본을 방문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도된 데도 있고 아직 최종 결정은 아니라는 것도 있는데 과연 한일 정상회담이 열릴까요?
예. 일본에서 지금은 일본 측은 뭐라고 하냐면 한국 측이 분명한 저 입장을 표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음. 정상회담이 열릴 수 있는 조건을 한국 측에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그게 뭐겠습니까? 징용노동자 문제라는데 위안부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이, 문재인 대통령이 입장을 분명히 하라. 그러니까 안 그러면 우리가 만날 수 없지 않느냐. 이제 이게 일본, 지금까지 일본의 태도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또 뭐냐면 청와대에서는 아니, 저 올림픽에 대통령이 가고 안 가고 그건 지금 그 따질 필요 없잖아요. 뭐, 왜냐면 올림픽 하면 당연히 가게 되는 건데 그게 무슨 뭐 그거 가지고 뭐 논란을 일으 할 건 없고 가서 이제 저 이 저 한일 이제 정상회담이 돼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답을 안 주고 있지 않냐. 일본이 한일 정상회담 분명한 입장을 안 보이고 있지 않냐. 서로 지금 이렇게 겨루고 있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한국에서 답을 내놔라 그러고 한국에서는 아니 당신들이 가면 정상회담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분명히 이야기하라고 우리 대통령이 가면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게 내부 저 그 물밑으로 조율이 이제 되게, 되고 있긴 하겠지만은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정말로 이제 한일 관계도 정상화 시키려고 생각을 그런 결심이 있다면, 예? 내 것만 다 챙길 수는 없죠. 양보할 건 양보해야지. 그러면 뭐냐면 징용 문제는 이건 벌써 저 또 서울중앙지법에서 판결이 났잖아요. 각, 각하돼 버렸죠. 그 이런 문제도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한번 전번에 한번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 박근혜 시 때 그 박근혜 대통령 때 그 위안부 문제 한일 간의 그 이 합의가 우리 존중한다. 우리 그걸 좀 무시한다고 한 적이 없다. 이렇게 가지고 이야기했는데 딱 그걸 정리를 하면 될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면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반일 죽창가를 부르면서 그렇게 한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
징용자 그런 판결에 대해서도 아, 법원의 판결을 우리는 존중하겠다 했고 지금 천구백육십오 년에 쓰던 한일협정의 내용 중에는 그런 반인권적 행위까지도 다 면제되는 것은 아니라고 정부 입장이 그때 분명히 이 얘기를 했고, 그것 때문에 한일 간에 그렇게 지금까지 엄청난 이런 갈등을 빚어왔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걸 다 포기하라는 게 일본 얘기 아닌가요?
그렇지. 그게 일본이.
당신들 어, 조약을 맺었고 또 위안부 문제도 국가 간에 음.
음.
위안부 합의를 했지 않느냐. 음. 그래갖고 돈까지 갖지 않느냐. 그 재단까지 다 없애버렸는데 그거 어떻게 된 거냐.
음.
그걸 잘못했다는 것을 시인하고 그러면 일본의 방침에 따르겠습니다. 일본이 주장하는 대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은 요구하는 게 그겠죠. 왜냐하면 문 대통령이 그, 그러니까 그게 언제입니까?
예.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날 그 일본이 그거잖아요. 수출 규제 발표.
예.
그 이후에 문, 문 대통령이 가가지고 저 광주에 가가지고는 상유 십이 뭐 이런 이야기 했고 또, 어? 이 조국 당시 민정수석은 죽창가를 말이죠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죠. 또 부산에 가서는 무슨 저기 그 거북선 그 음식점에서 같이 <laughs> 식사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과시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계속 악화됐거든. 그러니까 그 이전 단계로만 돌아가자. 뭐냐면 우리가 당신들이 그런 문재인 정권한테 우리 내가 전적으로 잘못했다고 항복을 받아낼 생각하지 마라. 국가 간의 관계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도 더 이상 거기에다 공격을 하지 않지만 그 선에서부터 다시 진지한 협상을 정부, 정부 간에 협상을 할 수 있는 바탕을 이번 정상회담에서 마련하자. 이런 식으로 저, 그 정도에서 합의를 해야지.
음.
끝까지 만약에 고집하고 항복해. 그래야 우리 만날 거야 한다든지 이쪽에서 어? 일본이 우, 우리 어? 이 문 대통령이 그동안 했던 것에 대해서 공격하지 마. 그럼 못 만나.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이러면 끝까지 가는 거죠. 근데 바로 이제 그 이전 단계, 칠월 사일 그 이전 단계에서 일단 괄호 속에 넣고 그 이후의 거는 그 다음에 거기서 진작에 양국이 논의할 수 있는 바탕을 이번 정상회담에서 마련하자. 이 선까지 합의하면 서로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모르죠. 뭐 외교 관계니까.
그러니까 한일 간이 역사 문제는 역사 문제대로 또 미래지향적 관계는 관계대로 이렇게 투 트랙으로 나가야 한다는 기본 원칙들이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도 다 그런 원칙을 가지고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것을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무너뜨린 거 아닙니까?
예. 네.
그걸 섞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런 미래지향적인 발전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한일 관계라는 게 거기에 대한 인식을 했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뭔가 해법을 내놔야지 않겠느냐.
너무 심하게 했지. 예.
그런 생각이 얼핏 든단 말이에요. 문제는 민주당에서도 대권 후보 이재명, 음. 이낙연 이런 사람들까지도 지금 올림픽 보이콧 해야 한다고 그런 주장을 엊그저께까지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친문 세력으로 이제 왜냐하면 당에서 지금 경선에서 이긴 게 가장 중요하니까 당의, 당 안에서 경선을 할 때 어느 쪽이 유리하냐, 친문한테 배격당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강박감 때문에 그럴 텐데, 문 대통령한테 제가 정말 답답한 게 뭐냐면요. 지금 와서 보니까 그렇게 막 일본을 그냥 노골적으로 공격할 때 뭔가 우리는 그래도 뒤에 어? 어떤 나름대로 구상이 있고 어? 뭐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했는 게 지금 보니까 아니잖아요. 대, 우리 정부가 오히려 지금 답답해가지고 말이지 어떻게 하든지 대내외적으로 일본하고 정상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지금 안달인데, 그럼 애초에 말이지 어떤 뚜렷한 그런 대안도 없이, 예?
예.
그런 계산도 없이 그런 저 감정대로 감정 응? 나는 대로 그냥 그 공격한 거냐. 이 점 볼 때 이건 지극히 비외교적인 처사거든.
아니, 그러니까 한때는 지소미아 파기하겠다고 그렇게 큰소리 빵빵 쳐가지고 뭐 한일 관계가 엄청난 위기에 몰렸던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왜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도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일본하고 싸웠기 때문에 소부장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자립을 이뤘고 일본에 대한 의존도를 확 줄여갖고 음. 그만큼 성과를 냈다. 음. 근데 왜 이렇게 매달리는 겁니까?
근데, 예.
국격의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좀 창피하잖아요. 그냥 한 번 좀 우리 만나줘. 이거 아닙니까? 뭐든지 우리가 뭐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다 양보할게. 그런데 저쪽에서는 백기투항하라. 그 얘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매달린다고 보세요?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참 난처하고 입장이 아주 어려운 처지라고 봐요. 이게 뭐 문재인 정권이든 어떤 정권이든 지금 현 이런 상황에서 보면 한국의 이 위치가 국제적인 또 지위 위상이 아주 지금 저 위태롭고 위험하다. 그다음 굉장히 난처한 지경에 있다. 뭐냐면 옛날에 <laughs> 청나라고 명나라고 싸울 때 광해군이 그 저기 뭐냐 중립 줄, 줄다리 외교를 뭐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거는 마찬가지로 지금 중국하고 일, 미국이 저렇게 지금 지금 아주 정면으로 맞붙어 있거든요.
예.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자, 중국이란 큰 시장을 어? 우리가 거기 놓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미국에서 만약에 지금 등을 져버리면 신기술이라든지 우리, 우리가 하는 아주 주력 산업들은 전부 발목 잡힐 수가 있거든. 이 국가 저 전망에 관련된 이런 문제가 되니까. 그럼 미국은 어떻게 하냐. 미국은 지금 다 공공연히 났을 때 중국 배격하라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한국에 대해서는 쿼드 여기 어? 참여하든지 해야 될 것 아니냐 이런데 음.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 그러니까 만약에 쿼드에 우리가 참여하지 않게 된다고 할 때 그래서 친중 정책을 계속 그런 이미지를 준데 일본한테 좋은 명분을 주는 거죠. 한국을 배제할, 모든 국제적인 저 이 협력 관계에서 한국을 배제할 수 있는 중요한 명, 명분을 주는 건데, 어쨌든 지금 미국이 그래도 뒤에서 도와주는, 미국이 일본에 대해서도 한일 관계 좀 정상화라는 압력을 주고 한국에도 그렇게 압력을 주는 이런 기회에 한일 관계가 정상화되지 않으면 앞으로 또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문정부로서는 아, 문재인 대통령 일만 저질러 놓고 퇴임해버렸다, 이런 기록을 안 남기기 위해서라도 지금 저 아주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촉박하니까 더 지금 답답한 게 아니겠느냐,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에는 코로나 이렇게 창궐하고 그러기 전에는 도쿄올림픽을 통해서 일본과 잘 협력해 갖고 김정은을 음. 거기에 초청하고 거기에서 어, 남북 정상회담이랄까 또 뭐 여러 어, 정상회담들을 함께 해도 되는 방안도 있을 수 있고 음. 그렇게 해갖고 남북 관계 또 어, 미북 간의 어떤 그 협상의 돌파구를 열겠다. 그런 차원에서 일본의 협력을 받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머리 숙인다. 그렇게 지금 인식이 되어 왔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뭐 그런 것들은 다 물 건너 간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이 교수님 말씀대로 미국의 강한 압력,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한미일 동맹이랄까 연대를 복원시키겠다, 과거로. 그래서 우리 정부한테 강하게 지금 압력을 넣고 있는 것 아닌가, 그렇게 보는 건가요?
그런 측면이 있죠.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어떻게 하냐면 중국으로부터 한국을 완전히 떼내가지고 옛날 구도로 복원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 절실하고, 중국으로서는 한국을 어떻든 미국하고 사이에서 떼내가지고, 응?
네.
최소한 떼내가지고 중국에 완전히 붙지는 않더라도 중간에서 해야 된다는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문재인 정권으로서는 사실은 뭐 김정은이를 뭐 저 도쿄에 데려와서 같이 이거는 꿈이었고, 그 항상 그 문재인 정, 대통령이 잘 꾸는 꿈이지, 그 백일몽이지.
네.
뭐 그것을 일본이나 미국이 뭐 그것까지 <laughs> 중시해가지고 하진 않았을 거고, 문제는 일본은 가능한 이참에 한국 정부를 그런 국제관계에서 국제 특히 경제적인 협력관계라든지 안보 협력관계 여기서 완전히 배제해가지고 외돌토리로 만들고 싶다는, 그렇게 함으로써 응? 그, 그동안에 저 좀 상당히 얼굴, 자기들 생각에 좀 얼그러졌던 한일 관계를 자기들 주장대로 자기들 저기 생각대로 구상대로 바로잡을 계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한, 한미 관계가 그동안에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에 대해서는 또 너무 반미적인 그런 입장을 공공연하게 표명하고 했으니까 일본으로서는 이것을 어? 놓쳐버리기 어려운 그런 계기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지금 일본으로서는 차제에 한국을 완전히 무릎 꿇리고 다시는 기어붙지 못하도록 만들겠다는 그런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예, 예.
그래서 서훈도 갔다 왔고 박지원도 갔다 왔고 뭘로 갔겠어요? 뭐 강창일 음. 아주 일본통 대사도 뭐 임명해서 보냈습니다마는 이런 사람들이 갔는데도 아직 별다른 성과가 지금 없었기 때문에 정상회담도 당신들이 한국이 확실히 징용 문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갖고라. 그건 뭐 뻔한 거 아닙니까? 그걸 가져오지 않는다면은 뭐 대통령이 방문하시면은 아주 정중하게 대우를 하겠다. 정상회담 뭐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잠깐 약식회담을 하는데 아주 애우를 갖추겠다. 일본 사람들 그런 건 잘하지 않습니까?
잘하지. 예.
그러다 보면 대통령이 갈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현재 과거사 갈등 문제도 있고 지금 일본은 계속적으로 수출 규제, 보복을 계속 해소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고 특히 후쿠시마, 음. 그런 오염수 방류 문제도 지금 현안이 뭐 이런 거 말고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 것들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정상회담을 해서 이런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아내고 또 논의의 그런 틀을 만들겠다는 건데 그런 거 안 하려면 몰라 정상회담을 합니까? 가서 뭐, 뭐 올림픽 참석하려고 갑니까?
그러니까,
개막식 참석하려고 뭐 꼭 대통령이 갈 필요는 없잖아요. 김부겸이 할 일도 없는데 거기나 갔다 오면 되는 거죠. 의전용이라고 한다면 그렇다 이거죠.
근데 문 대통령이, 문 대통령 정권이 애초에는 반일 이 구호만, 구호만큼 국민들 이, 그 심정에 어필해 나가는 건 드물다. 이건 가장 좋은 대국민 어필, 설득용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일본에 대해서 보다 과감하게, 과격하게 할수록 국민들은 박수를 쳐줄 것이다. 이제 그, 거기에만 너무 빠진 것 같아. 근데,
지금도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윤석열 이 오염수 문제, 후쿠시마 그거에 대해서 강경화 이야기했던 것을 좀 비판했는데 그게 일본의 뭐 무슨 어, 자민당 생각이고 일본의 우익 생각이고 당신이 지금 이낙연 경우도 그래. 자민당 총재에 출마했느냐, 음. 한국 대선 후보로 출마했느냐 이렇게 지금 반일 그런 감정을 자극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 놓고 난 뒤에는 지금 문 대통령이 제대로 수습을 못 하잖아요. 수습을 네. 못 할 정도가 아니고 차라리 그럼 끝까지 가버리든지. 이제 와서 일본하고 자꾸 그동안에 계속 시그널을 줬거든. 한일 정상회담 하도록 하자. 자, 한일 정상회담 하자. 입에 달린 게 한일 정상회담이에요. 그 일본은 더 배짱을 내밀지.
네.
어, 그래서 지금 저기, 어, 정말 와서 항복을 하든지, 어? 입, 입을 앞으로 입을 닫겠다고 선언을 하든지, 아니면 못 만나겠다 이거거든. 근데 일본으로서는 사실 뭐 한국하고 관계가 계속 이렇게 나빴다고 해서 일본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건 없어요. 없는데 문제는 이제 한국 정부인데요. 우리가 이런 지금 아주 세계적으로 지금 격동의 시기 아닙니까? 예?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특히 이제 이 저 코로나 때문에 온 세계가 지금 이제 코로나에 잡혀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경제적으로 어떻게든 살아나려면 우리도 특히 일본에도 일본을 무시하고 경제적으로 우리가 살아날 방법이 없거든. 그 점에서 보면 한국 정부가 그동안에 너무 저 감정만, 감정을 너무 과시한 거 아닙니까? 반일 감정을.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수습하기가 어렵지. 그러니까 이, 이럴 때만, 이럴 때일수록 이제 외교적 그런 이제 지혜가 필요한데 일본의 아베 전 총리 있잖아요.
예.
스가 요시히데가 그 아직도 그 영향하에 있거든.
일본 아베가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베가 지금도 한국에 대해서는 안 풀고 있는 거예요, 감, 감정을.
아니, 지난번에도 윤석열 전 검찰총장도 그 출사표에서 다른 문제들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한일 관계에 대한 그 기자들의 엔에이치케이죠. 기자 질문에 대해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대안까지도 제시를 했지 않습니까? 현재 한일 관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하면서 이러이러한 대안으로 나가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번 한일 정상회담도 경우에 따라서는 뭐, 어, 사전에 충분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실무 차원에서 음. 공수표로 <laughs> 끝나는 거 아닌가요?
요번에는 저, 그, 이, 한국 측이 희망하는 그런 수준의 정상회담이 되기는 뭐 사실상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일본도 그런 거 기대 안 할 거고, 한국 정부도 기대 안 할 거고. 근데 이제 요거는 그러면서 그 모습을 어떻게 그 치장하냐 이 문제인데, 그래서 아마 생각할 때 정부가 저, 예, 문 대통령이 기대하는 만큼 모양도 갖춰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참 답답한 게 외교를 말이죠. 내정하고 외교를 그런 식으로 뒤섞어 가지고 어, 이렇게 만들어 온 이 자체가 정말 한심스러운 일이죠. 그건 뭐냐면 일본, 일본하고 우리가 뭐 저 서로 미워하면 이사 가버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일본은 저 태평양 가운데로 내, 내칠 수도 없잖아요. 영구히 같이 가야 되는, 어? 이런 저 어쩔 수 없는 이, 어? 그야말로 일이 대수, 띠 하나 사이를 두고, 어? 서로가 지금 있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온갖 감정을 갖고도 그 감정 속에도 같이 살아야 된다는 이런 인식을 좀 가져야지. 왜, 왜 그렇게 말이지? 꼭 당장 잡아먹을 듯이 해놨다가 지금 와서 대안 없습니다. 국민 앞에. 그 윤미향이 하는 거 보세요. 그, 그런 저 운동하는 거, 그, 거기 그런 운동권한테 매달 저 휘둘려가지고 한일 위안부 문제도 그냥 단칼에 그냥, 예? 거부, 거부하고 부인해버리고.
네, 시청자 여러분. 외교와 안보를 정치에 이용하다가 문재인 정권이 정말 진퇴양난에 빠진 것 같습니다.
김정은한테만 저자세로 나가는 게 아니고 스가 일본 총리한테까지도 이렇게 저자세를 보이고 있는 행태, 정말 국격, 품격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되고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든 누가 국가 지도자가 되든 외교와 안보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문재인 정권이 반면교사로 보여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